말씀 같이 보죠. 함께 오신 말씀 전도서 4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죠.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학대를 살펴보았도다. 보라, 학대받는 자들의 눈물이로다. 그들에게 위로자가 없도다. 그들을 학대하는 자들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그러므로 나는 아직 살아있는 산 자들보다 죽은 지 오랜 죽은 자들을 더 복되다 하였으며,
이 둘보다도 아직 출생하지 아니하여 해 아래에서 행하는 악한 일을 보지 못한 자가 더 복되다 하였노라.
내가 또 본즉 사람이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우매자는 팔짱을 끼고 있으면서 자기의 몸만 축내는도다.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는 것보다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함이 더 나으니라.
내가 또다시 해 아래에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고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자, 오늘은 우리 함께하는 교회가 2년 된 날입니다. 우리가 이제 2022년 3월 6일 날에 첫 예배를 드렸거든요. 돌아보면은 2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어떻게 지났는지 되게 빨리 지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지난 한 주 동안에 새벽마다 기도하면서 곰곰이 지난 2년을 좀 돌아봤습니다. 뭐가 남아있는가, 우리에겐 무엇이 기쁨인가 라는 생각을 했을 때 가장 많이 남는 건 당연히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 자체가 참 귀하고 복되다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아무리 교회의 시설이 크고 좋아도 그 안에서 함께하며 예배드리고 함께 삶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 그 자체는 참 비참한 일이죠. 아무리 시설이 열악하고 초라하더라도 그 안에서 함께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는 그것은 가장 큰 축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참 소중하고 귀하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폴 투르니에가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이 딱 떠올랐어요. 폴 투르니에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사람이 혼자서 절대 할 수 없는 일이 두 가지가 있다. 하나가 결혼이고 또 하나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다. 결혼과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 이것은 결혼은 당연히 혼자서 못 하잖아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왜 혼자서 할 수 없는 일인가? 주님 안에서 함께 하나 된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함께 신앙생활을 함으로써 같이 신앙의 힘이 되어주고 또 그 안에서 서로 배우고 때로는 상처받을 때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 과정들 속에서 내가 자라나게 되는 것, 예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는 것은 필히 공동체가 같이 해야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우리 교회 이름처럼 함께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당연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요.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관계 안에서 우리의 함께함이 더 중요하다. 이것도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이런 면에서 오늘 이 감사의 예배를 저는 전도서 4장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전도서라고 하는 말씀은 솔로몬이 했던 설교를, 그러니까 시가 형태의 설교를 가지고 만든 성경이에요. 그래서 백성들에게 그가 설교자로서 섭니다. 1장 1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을 하죠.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자, 다윗의 아들이면서 예루살렘 왕이다. 쉬운 성경으로 보면은 다윗의 아들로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있었던 설교자가 한 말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설교자라고 솔로몬이 스스로를 지칭합니다. 이스라엘 공동체를 이끄는 리더인 왕으로서, 그리고 그는 설교자로서 백성들 앞에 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을 얘기하는가? 특별히 오늘 4장에서는 사람이 누군가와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 여기에 대해서 솔로몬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하면은 함께하는 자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좋지 않다라는 것이죠. 솔로몬은 이게 얼마만큼 좋지 않다라고 얘기하는지 1절부터 보면 이렇게 설명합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학대를 살펴보았도다. 보라, 학대받는 자들의 눈물이로다. 그들에게 위로자가 없도다. 그들을 학대하는 자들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그러므로 나는 아직 살아있는 산 자들보다 죽은 지 오랜 죽은 자들을 더 복되다 하였으며, 이 둘보다도 아직 출생하지 아니하여 해 아래에서 행하는 악한 일을 보지 못한 자가 더 복되다 하였노라. 아주 센 표현을 여기서 하고 있는데, 사람은 세상에서 누군가로부터 학대를 당하기도 하고 반대로 학대를 가하기도 합니다.
권력과 돈이 있는 사람들, 지위가 높은 사람들은 그러지 못한 사람들을 학대하죠. 권력과 돈이 많은 사람들은 소수겠지만 그 사람들이 다수의 약한 사람들 위에 군림합니다. 괴롭히는 거예요. 반대로 권력과 돈이 없는 사람들은 그 소수의 사람들 밑에서 신음하고 고통을 당하기도 하죠. 그런데 이렇게 학대를 당하는 일이 당연히 비일비재하게 이 시대에 지금으로부터 3000년 이상 그 시대에는 훨씬 더 많았을 텐데, 그때에 그렇게 고통당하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사람이 있었다. 누구냐? 위로자라는 거예요. 위로자. 도움의 손길을 주는 사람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1차적으로 사람에게 가장 큰 위로를 주는 위로자는 누구신가? 당연히 하나님이시겠죠. 하나님이 사람을 위로해 주십니다. 인생을 위로해 주세요. 때로는 초월적인 역사하심으로 구원해 주시기도 하고 하나님의 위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위로는 2차적인 방식을 통해서 위로를 주세요. 사람을 이용하신다, 사용하신다라는 거죠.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위로를 흘려보내시는 거예요. 구원도 이런 방식으로 행하여 왔습니다. 구원이 어떻게 사람들에게 어떻게 구원이 이루어집니까? 바울이 로마서에서 말한 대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가서 복음을 전해줬을 때 그들로부터 받은 복음을 통하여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변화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로마서 10장 볼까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자, 복음이 어떻게 전달되고 어떻게 사람들에게 역사하느냐? 누군가가 보내심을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통하여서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누군가를 구원하실 때도 이렇게 누군가를 사람을 사용하시지만 누군가를 위로하실 때도 사람을 사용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누군가 위로해 줄 사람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위로자를 보내주시지 않고 그 위로자가 그 주변에 없다면 그 사람은 얼마나 인생이 비참한가라는 것이죠. 곁에서 힘이 되어주고 위로해 줄 사람이 없다? 그 비참한 인생을 심지어는 이렇게 아까 표현했죠. 뭐라고 표현했냐? 그런 사람들, 그렇게 위로자 없이 고통만 당하는 사람은 차라리 그 사람보다 먼저 죽은 사람들이 더 복되다. 그 죽은 사람들이 더 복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또 뭐라고 얘기냐면, 아니다. 차라리 태어나지 않은 것이 더 나았을 수도 있겠다. 인생이 얼마나 힘들고 허무하고 괴로우면 이런 말을 하겠습니까?
거북스러울 만큼 강한 표현이지만 그만큼 누군가와 함께하는 인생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근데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위로자가 없는 것만이 비참한 게 아니라 즐거운 일을 있을 때, 행복한 일이 있을 때 그것을 같이 누릴 수 있는, 공유할 수 있는 동반자가 없는 것도 비참한 인생이라고 얘기를 해요. 4절에서 8절까지 볼까요? 내가 또 본즉 사람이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우매자는 팔짱을 끼고 있으면서 자기 몸만 축내는도다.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는 것보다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함이 더 나으니라. 내가 또다시 해 아래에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도구로다. 긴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예, 이 말은 뭐냐면 사람은 기본적으로 남이 잘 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남 잘 되는 걸 잘 못 보죠. 뭐 가족이라면야 당연히 좋아하겠지만 이 가족의 바운더리를 조금만 넘어가면 사촌만 가도 땅을 사면 배 아픈 게 인지상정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가족이라고 해서 또 이 행복한 동반자가 되느냐? 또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부모 자식 간이나 형제자매 간에도 즐거운 일이 진심으로 즐거운 일로서 같이 누려지는 그런 일들, 그러지 못하는 경우도 참 많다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남남이라고 해도 즐거운 일을 진심으로 나눌 수 있는 사람들 있죠. 대표적으로 마음을 깊이 나눈 친구들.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이런 친구들이 되어라, 이런 사람들, 이런 관계성이 되어라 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로마서 12장 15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자, 이게 앞에 나온 두 가지의 개념, 위로자와 동반자의 개념을 다 포함한 것이죠. 즐거워하는 자들과는 함께 즐거워해야 돼요. 우는 자들과는 함께 우는 것. 이게 같이 위로하고 뿐만 아니라 같이 즐거워하고 행복을 나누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이런 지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 공동체가 얼마나 복될 것이며 그곳에 소속된 삶이 얼마나 기쁘냐라는 것은 뭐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다 알 수 있는 바겠죠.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관계성 가운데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꿈꾸고 있어요. 처음부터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처음에 우리 교회를 생각을 하면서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될까라고 하는 어떤 기도와 고민의 시간을 보냈었는데, 그때 읽었던 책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1세기 초대교회 이야기라고 하는 책이었어요. 거기 보면은 1세기 초대교회면은 그 당시에 얼마나 강력한 계급이라던가 신분 차이로 말미암은 그런 차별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초대교회 이야기에 나오는 한 사람이 자기 친구로부터 교회 모임에 초대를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그 초대받은 교회 모임에 처음 가봤는데 거기에서 사람들이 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 사람이 충격을 받은 거예요. 아, 내가 이제까지 보지 못했던 모습이구나. 보지 못했던 모습 중에 제가 이제 계속 기억을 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그곳에 온 사람들이 주인과 종이 같이 오는 거예요. 사회적인 신분으로서는 주인과 종이. 왜냐하면 종이 주인을 데리고 이제 뭐 이렇게 앞길을 횃불을 밝혀줘가지고 같이 오니까. 같이 들어와서는 어떻게 하냐면 종과 주인의 자리가 따로따로 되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같이 앉아서, 원래는 종이 주인을 위하여서 서빙을 해야 되는데 주인이 종을 위하여서 종이 먹을 것들을 주인이 전달해주고 같이 먹고 이야기를 나누고, 그리고 거기에 그 집안에 있는 아이들이 같이 그곳에 동참하고 같이 아이들도 노래를 부르며 그 아이들이 같이 자기들의 생각들을 이야기하는 것. 그 모습이 그림이 이렇게 딱 그려지면서 아, 이게 건강한 공동체의 모습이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아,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런 기대를 담아서 제가 우리 공동체에 앞으로 이상적인 함께하는 은혜가 어떻게 임하였으면 좋겠는가, 어떤 은혜를 우리가 함께 누렸으면 좋겠는가, 세 가지로 한번 본문을 통해 찾아봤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함께 힘을 합치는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함께 힘을 합치는 공동체. 9절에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자, 이렇게 얘기해요. 솔로몬은 아주 당연한 얘기를 합니다. 두 사람의 힘이 한 사람의 힘보다 강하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유치원에서도 친구들하고 힘을 합쳐가지고 협동하라고 가르칩니다. 이걸 모르는 사람 없어요. 협동하고 합심하는 것 매우 중요하죠. 협력해야 돼요. 그런데 이 당연한 것을 실천하며 사는 것은 또 다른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당연한 것이다, 옳은 것이다 라고 유치원 때 배웠다고 해서 그게 실제적으로 모든 삶에서 적용되고 살아가는 것, 그거는 별개의 문제예요. 왜 그러느냐? 인간이 죄인이기 때문에. 사람은 누구나 죄인입니다. 욕심도 많고 남들보다 덜 노력하면서 더 많은 것을 갖고 싶어하는 게 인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이유로 힘을 합치는 듯 하다가도 어느 순간에 힘을 빼버리고 배신하기도 해요. 힘을 합쳐야 할 때 게으름을 피우기도 합니다. 학창시절에 보면은 이런 캐릭터의 친구들이 꼭 있어요. 이런 캐릭터. 사회생활하면서도 말할 것 없죠. 자기의 것은 잘 챙기는데 다른 사람하고 힘을 합쳐서 뭔가를 해야 할 때에는 자기는 그냥 딸려가는 것, 그냥 여기에 내가 거기 묻어가는 것, 이것을 원하는 사람들이 참 많다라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교회에서도 이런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 라는 거예요. 이런 마음과 태도로 교회에 오는 분들은 없겠죠. 하지만 좀 더 나아가서 적극적으로 힘을 합치고 노력하는 것에 내 마음과 또 뜻을 또 내 자신의 어떤 에너지를 같이 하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뭔가 내가 교회 지체나 혹은 교회 자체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어떤 수고를 내가 더 할 수 있을까? 어떤 힘을 내가 더 여기에 더 넣을 수 있을까라는 고민들. 그리고 또 그러면서 건설적인 방안을 찾고 같이 힘을 합쳐 나가는 것이죠. 그랬을 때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사역들도 감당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들어요. 제가 2002년부터 2021년도 이제 말까지 해서 꽉 채워서 이제 20년을 부교역자로 생활을 했는데 나름 많은 분들을 경험을 해봤어요. 그분들 중에는 어떤 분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힘을 합쳐서 성도들을 돕고 교회를 잘 세우고 이러려고 노력하는 분들이 있었던 반면에 어떤 분들은 자기의 상황, 자기의 사정, 자기 기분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얄미우리만큼 자기의 힘을 안 쓰려고 합니다. 자기의 에너지, 자기의 시간 들이려고 안 해요. 그러다가 누가 자기에게 조금이라도 서운하게 하잖아요. 분노가 하늘을 찔러요. 힘은 모으지 않는데 모여져 있는 힘을 해치려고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분열을 막 일으킵니다. 뭐 구체적인 예가 떠오르긴 하지만 덕이 안 되는 얘기라. 교회 공동체의 구성원들은 그러면 안 되죠. 힘을 합쳐도 모자랄 판에 힘을 빼면 안 됩니다. 우리는 늘 함께 힘을 합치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해요. 힘과 능력이 많아서가 아니라 존재 자체로 또 뭐 때로는 뭐 마음을 더하는 것 혹은 그 자리에 같이 서 있어 주는 것만으로도 함께 힘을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힘을 모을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로 우리는 함께 따뜻한 도움을 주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해요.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이제 여행자가 이렇다라고 하는 여행자를 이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는 것인데, 자, 아까 학대를 당하는 사람에게 위로자가 없는 거 불행한 일이라고 말씀드렸죠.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더 좋았을 것이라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처음 만드셨죠. 그리고 나서 하와를 만드셨어요. 그러면 왜 아담을 먼저 만드시고 그 이후에 하와를 만들어요? 동시에 안 만들고 왜 그랬을까? 자, 창세기 2장 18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아담이 혼자 살다 보니까 뭔가 나 혼자 살기에는 힘들어요. 부족해요. 뭐 여자친구 만들어주세요 해가지고 만든 게 아니라 원래부터 그는 혼자였으니까 뭐 둘이라고 하는 누군가 같이 있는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개념 자체가 없어요. 부족함을 본인은 못 느꼈는데 이 부족함을 누가 느끼셨느냐? 하나님이 느끼셨다는 거죠. 하나님이 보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아니하였다. 필요를 보신 하나님께서 돕는 배필을 만드시고 아담과 하와를 같이 가정을 이루게 하셨어요. 이후로 인간은 사회적인 존재로 쭉 살아왔습니다. 혼자 못 살아요. 특히나 위기나 고통당했을 때 곁에서 일으켜줄 사람, 세워줄 사람, 붙들어줄 사람이 필요하죠. 그래야지 인간이 쉽게 무너지지 않아요. 사람 인자, 한자로, 그렇죠? 이렇게 한 사람이 서 있고 그 옆에 한 사람이 이렇게 같이 지지해주고 지탱해주고 있는 모습. 그게 인간의 모습을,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에 대한 형성한 글자인데, 서로 격려해주고 위로해줄 때 혹독한 추위도 견뎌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가 항상 이런 따뜻한 도움을 공유하는 공동체가 됐으면 합니다. 누가 오든지 그 따뜻함에 대해서 그 따뜻함에 젖어드는 공동체가 되는 것이죠. 서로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힘 쭉 빠지는 그런 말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차갑고 건조한 말, 이게 아니라 힘이 솟아날 수 있는 격려와 위로와 또 중보의 기도가 항상 우리 입술 가운데 있기를 바라는 것이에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는 연합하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해요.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한 사람이면 패하지만 두 사람이면은 맞설 수 있다. 무슨 뜻이에요? 뭐 극적으로 막 둘이 힘을 합쳤을 때 막 어마어마한 힘이 솟아나서 누구랑 붙어도 싸워 이길 수 있다? 이 개념은 아니죠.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설사 그만큼의 강한 힘을 갖지 않는다 하더라도 함께하는 것 자체가 이미 큰 힘과 용기를 준다라는 것이에요. 왜 그런 사람 있잖아요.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뭔가 든든한 사람. 이렇게 든든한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이냐? 탁월함이 있다는 것도 특징이지만 무엇보다 나를 배신하지 않고 나와 함께 할 것이라고 하는 연합의 확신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진짜 든든함을 주죠. 언제 나를 배신할지 몰라 라고 한다면, 특히나 아까 여행자에 대한 비유라고 얘기했잖아요. 여행자가 어느 순간에 나를 이 사람이 공격하거나 나를 버리고 가거나 그럴 것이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내가 이 사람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정말로 우리는 같이 같이 가지 않으면 죽는다라고 하는 그 마음에, 그 생각에, 그 확신의 연합이 있을 때, 그럴 때 그 사람에 대한 더 든든함을 느끼는 것이죠. 솔로몬은 이러한 연합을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세 겹줄이라고 표현해요. 세 겹줄. 세 겹줄이 뭐예요? 줄이 꼬여 있는 거예요. 세 겹으로. 한 가닥 한 가닥씩이면은 그 줄은 약합니다. 그죠? 근데 이게 서로 꼬여 있을 때 훨씬 더 강한 힘을 낸다. 연합의 힘을 아주 잘 표현해 준 예예요. 근데 이 세 겹줄을 제가 묵상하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세 가닥 중에 하나가 나라고 하는 가닥이고 또 한 가닥이 다른 누군가 타자라고 하는 가닥이라면 나머지 한 가닥은 뭘까? 우리 주님이 나머지 한 가닥이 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을 중심으로 우리가 함께 엮여 있다면 사실 우리가 누굴 두려워하겠냐라는 거죠. 마태복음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18장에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땅에서 두 사람이 힘을 합하여 구한다, 합심하여 구한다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공동체에서 함께 연합한다라고 하는, 그래서 기도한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런 기도에 하나님께서 언제나 선하게 응답해 주신다라고 얘기하죠. 나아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그곳에 예수님도 함께 하신다라고 해요. 그분께서 우리의 모임에 함께 동참하여서 연합을 함께 이루신다. 이게 바로 세 겹줄에 꼬여있는 그러한 강한 능력이 된다라는 의미라고 저는 받아들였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중심으로 다른 지체들과 함께 엮여서 무엇보다 강한 연합을 이룰 수가 있어요. 그러한 연합이 이루어졌을 때 그 안에서 위대한 일도 일어나는 것입니다. 합심하여 기도할 때 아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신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는 그러한 함께 연합한 가운데서 함께 기도하면서 같은 방향성을 가지고 나아갈 때 거기에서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 보면서 우리가 어떠한 비전을 꿈꿔야 될 것인가? 저 혼자의 힘이 아니라, 그리고 여러분들 개개인의 힘이 아니라, 이거 자체로 약하죠. 함께 우리가 힘을 합함으로써 무엇보다 우리 주님을 중심으로 연합하는 새 겹줄이 된다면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 우리 안에서, 우리 교회에서 영원히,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부르실 그날까지 언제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